안녕하세요. NewMediaArt Tutorial 찬기누설입니다. 윈도우에 Spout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Spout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Spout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Spout를 클릭, 그 다음에 No Thanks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압축을 풀고 실행을 합니다. 이렇게 Spout가 설치가 끝났습니다. Spout를 Resolume Arena에 설치하겠습니다. 데모 폴더에 들어가서 receiver와 sender를 복사해줍니다. Resolume Arena가 설치되어 있는 폴더에 들어갑니다. 복사한 파일을 붙여넣기 합니다. Spout를 Resolume Arena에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After Effects에 Spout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링크는 아래에 있습니다. Spout를 After Effects에 설치 완료했습니다. 한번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Spout가 설치되어 있는 두 개의 프로그램이 동시에 실행돼야 작동이 됩니다. Processing에 Spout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Unity에 Spout 스크립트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링크는 아래에 있습니다.
메인 카메라 안에 Spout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Spout Sender Render Cam을 복사해서 다른 프로젝트 파일 메인 카메라에 적용시킵니다. Interactive를 줄 수 있는 Unity 같은 게임 엔진을 이용하여 다양한 projection mapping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맥에 syphon을 설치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